저희가 GMP 우수건강식품 인증도 받은 그런 생산 시설이지만 소비자한테 드시는 제품에 세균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그 공조 시설을 통해서 공기를 통한 클린 장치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기를 깨끗하게 해서 낙하세균과 부유세균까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공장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온에서 홍삼을 농축을 하려면은 진공 상태에서 홍삼을 농축해야 되는데요. 진공 상태에서는 홍삼 이 농축액이 약 한 오십 도에서도 끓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오십 도의 온도에서 이런 자연순환 공법을 통해서 저희가 농축을 하게 되는 겁니다.